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속에 파묻혀 사는 차트 두더지입니다. 여러분, 엘앤씨바이오 지금 차트 솔직히 말하면 위로 가려고 몸 비틀고 있는 차트입니다. 눌릴 자리도 있었고 충분히 내려올 타이밍도 있었는데 이 종목은 이상하게도 그 어떤 눌림에서도 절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요즘 이 엘앤씨바이오 움직임을 보면 이거 그냥 힘 유지가 아니라 위쪽을 향한 이 의지가 너무나 강해요. 너무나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지금 흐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이겁니다. 고점 바로 아래인데 조정이 안 나온다. 거래 줄었는데도 가격은 단단한 게 고전. 매물 소화가 너무 자연스럽다. 무너지는 조정이 아니라 힘을 모으는 조정. 눌림이 아니라 대기에 더 가깝다. 시청자분들 이런 자리 너무 많이 보셨죠? 빠질 타이밍을 안 주는 종목이 결국 가장 크게 갔다는 거. 엘앤씨바이오는 원래 움직일 때는 상상 이상으로 빠르고 힘 모을 때는 남들이 모르는 사이 조용하게 준비하는 종목인데 지금 차트는 그 준비 과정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차트 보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여기서 안 빠지지? 이건 누가 아래를 잡아주지 않으면 안 나오는 흐름인데 슬금슬금 위를 노리는 캔들이 계속 나오네. 네, 지금 그 슬금슬금이 핵심입니다. 이게 평소에 나오던 슬금슬금이 아니라 돌파 전 슬금슬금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지금 이 버팀이 가장 강한 신호인지, 왜 현재 자리가 고점 피로 구간이 아니라 돌파 대기 구간인지, 과거 큰 파동 직전과 지금 흐름이 도대체 어떻게 닮아있는지 이 차트로 아주 쉽게 풀어드릴 거예요. 지금 엘앤씨바이오는 올라갈까 고민하는 구간이 아니라 언제 올릴까 지켜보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자, 차트 보시기 전에 앞서서 간단하게 기업 스토리 보고 가야겠죠? 왜냐하면 이 차트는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건데요. 이 돈이 들어오는 건 이야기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여러분 기업 스토리 보겠습니다. 엘앤씨바이오 제가 기업 스토리를 조금 더 편하시게 쉽게 제가 풀어서 말씀 한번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이라고 하시면 어렵다, 복잡하다, 임상 몇 단계냐 벌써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시죠? 근데 오늘은 그런 어려운 말 싹 빼고 딱 중요한 것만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 엘앤씨바이오가 뭐하는 회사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 몸이 상하셨을 때 다시 회복되도록 도와주는 기술을 만드는 회사예요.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이 기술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줄기세포, 조직공학 이런 단어만 들으면 굉장히 어려워 보이시지만 쉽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망가진 조직을 다시 살리는 기술. 자, 무릎, 피부, 흉터, 연골 등 우리 몸에서 닳고 상하기 쉬운 부분을 다시 재생시키는 치료제나 의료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나이 드시면 무릎, 허리, 피부 재생 이런 관심 정말 많이 생기시잖아요. 이 회사가 바로 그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 최근 뉴스 보시면요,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자, 엘앤씨바이오가 여기 보시면 매출 이백이십육억이고요, 영업이익 이십구억 원을 기록하면서 드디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여러분. 바이오 기업이 흑자가 난다는 건 쉽게 말하면 이제 기술이 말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진짜 팔리기 시작했다, 이 뜻입니다. 특히 이 리투오라는 재생의학 제품이 국내 병원에서 많이 쓰기 시작하면서 실적이 확 좋아졌다는 뉴스가 있었죠. 제가 봤을 때 이건 그냥 실적이 아니라 시장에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여러분. 바이오 기업은 말만 번지르르한 경우가 너무나 많지만 이 엘앤씨바이오는 실제로 병원에서 사서 쓰고 있다라는 점이 엄청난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딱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자, 이 방금 말씀드린 리투오가 잘 팔리는지 계속, 그리고 임상 결과가 꾸준히 나오느냐, 그리고 이 해외 시장에서도 이 통과가 되느냐, 어려운 말로 들리시지만 쉽게 말하면 제품이 계속 팔리고 검사 통과하고 해외에서도 인정받으면 회사는 자연스럽게 커진다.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이오 주식 굉장히 쉽지 않다고 느껴지시겠지만 기본 원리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엘앤씨바이오는 지금 자, 리투오라는 기술 있죠. 그리고 제품 팔리고 있죠. 그리고 시장 반응도 있고, 자, 이 세 박자가 맞아떨어지기 시작한 느낌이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을 살짝 더하면 이번 실적은 그냥 좋았다 수준이 아니라 이 회사가 재생의학 시장에서 진짜 올라탈 준비를 했다는 이 신호로 보입니다. 바이오 기업이 조용히 힘 모을 때가 정말 무섭거든요. 엘앤씨바이오가 지금 딱 그 느낌입니다. 자, 여기까지 엘앤씨바이오 기업 흐름을 정리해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도 어느 정도 느낌이 오셨을 거예요. 이 회사가 단순히 기대감만 있는 바이오 기업이 아니라 실제로 제품이 시장에서 쓰이고 이제 매출이 나기 시작한 단계라는 점, 그리고 그게 한번 시작되면 이 흐름이란 게 생각보다 빠르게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요. 그래서 엘앤씨바이오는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안에서는 계속 무언가 준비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바이오 기업 특유의 말만 많고 실적은 없는 단계를 서서히 벗어나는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근데 여러분, 이 기업이 좋아 보이는 것과 지금 차트가 어떤 자리에 와 있는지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고민 많이 하십니다. 기업은 알겠는데 지금 주가는 도대체 어떠한 흐름인지, 들어가도 될 자리인지 아니면 더 지켜봐야 되는지 그 판단이 너무 어렵다. 특히 바이오 종목은 잘 보이면 너무나 비싸 보이고 싸 보이면 또 왜 싸려니 불안해지고 참 판단하기 애매한 구간이 많아요. 저도 예전에 이런 종목들 많이 보면서 그 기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기업 흐름을 바탕으로 이 엘앤씨바이오 차트가 실제로 어떠한 신호를 만들고 있는지, 지금 이 흐름에서 우리가 실전에서 꼭 체크해야 할 지점이 어디 있는지 그걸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일도 하셔야 하고 가정에 신경도 쓰셔야 해서 매일 아침부터 오후까지 하루 종일 차트만 들여다보면서 대응하시기 힘든 게 현실이잖아요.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실전 전략들은 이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게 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에 수익 타이밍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정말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당연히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 지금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이미 그 실전 전략들, 타이밍, 수익 모두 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손가락 잠깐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위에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입니다. 숫자 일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중요한 구간에서 지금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죠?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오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 오늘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자, 메시지로 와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직장인 오십 대 이수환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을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확인한 뒤에 당장 내일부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꾸준히 매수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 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던지는 게 아니라 화면에 보이시죠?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투자 권유대행인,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저희 상따예감 투자전략팀이 기업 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까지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십일월 매매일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당연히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손실 보이시죠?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이 수익률, 자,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수익률보다 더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시거나 끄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이 수익률을 무료로, 이 정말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정말 너무나도 좋은 전략 아닐까요, 여러분? 자, 그럼 이 좋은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자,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십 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진짜인가 확인하시다가 평소 관심 있으시던 종목을 추천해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한 주만이라도 사셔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확인해보셔도 늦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수익에 도움 되셨다면 돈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알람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남들은 이미 보고 와서 대응하는데 나만 안 보면 너무 억울하죠. 이거 선택 아닙니다. 정보 격차를 메워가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차트 보겠습니다. 자, 엘앤씨바이오 차트를 월봉부터 일봉까지 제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저와 함께 보시면서 딱 지금 이 종목이 어떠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지 딱 감잡기 좋게 풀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차트는 말이 없지만 패턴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지금 그 패턴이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먼저 월봉을 보면요. 차트 좀 보신 분들은 화면 켜자마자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어? 이건 누가 크게 잡아 돌렸다. 엘앤씨바이오는 한참 눌려 있다가 이번에 나온 큰 양봉 자체가 그냥 잠깐 튕긴 반등이 아니라 추세전환 구간에서 나오는 진짜 힘있는 양봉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죠. 자, 첫째, 돈이 들어온 양봉이다. 거래가 살아있을 때 올라갔다는 건 그냥 개인 몇 명이 치는 반등이 아니라 실제로 이 돈, 자금이 움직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누군가 이 구간을 진심으로 밀어주고 있다. 그리고 자, 둘째, 과거 고점대까지 단숨에 돌파입니다. 이건 의지가 있는 상승입니다. 그냥 장이 좋아서 오른 게 아니라 이번 사이클 크게 본다라는 발자국이에요. 월봉은 이 큰 손들의 방향성이 그대로 찍히는 자리라 이건 절대 가볍게 볼 흐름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주봉으로 넘어가시면 전문가들이 제일 중요하게 보는 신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서 빠져야 정상인데 안 빠진다. 이거 진짜 의미가 큽니다. 자, 주요는 이평선 위에서 계속 버틴다는데요. 이평선은 평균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위에서 버티고 있다는 건 중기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신호예요. 즉 아직 이 종목을 포기한 사람이 없다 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아래 꼬리가 계속 나온다. 이거 보면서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어? 누가 자꾸 밑에서 받아주네? 전문 용어로는 저가 매수세 유입인데 쉽게 풀면 떨어지면 꼭 누가 사준다. 자, 이건 개인이 만드는 흐름이 아닙니다. 경험상 판을 짜는 쪽이 있을 때 이런 모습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거래 줄이면서 눌림 유지인데요. 폭등 후 이렇게 폭락이면 위험한데 지금은 폭등 후 휴식, 휴식 기간입니다, 여러분. 자, 힘을 뺐다가 다시 모으는 전형적인 이 수렴 패턴이에요. 그리고 주봉의 전체 흐름은 딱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떨어질 자리에서 안 떨어지는 종목은 이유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봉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실제로 대응해야 하는 일봉입니다. 여기가 진짜 중요한 자리예요. 자, 눌려도 오일 십일선 위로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건 단기 매수세가 계속 붙는다는 뜻입니다. 힘이 죽었다면 절대 이게 나오지 않아요. 쉽게 말하면 밀리면 다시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고점 그 고점 근처에서 버티기만 한다. 보통 이렇게 급등 후에 종목은 고점 찍고 바로 훅 빠지죠. 근데 엘앤씨바이오는 정말 정반대입니다. 빠지지도 않고 그 자리를 버티면서 지금 지키고 있어요. 버티면서 지키고 있다는 거죠. 이건 전문적으로는 고가권 매집박스라고 부르는 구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물량 털 생각이 아니라 아, 더 큰 그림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횡보 중 거래 감소. 자, 그거는 매도 압력 소멸이라고 하는데요. 고점 근처에서 거래가 줄면 이건 찐입니다. 왜냐하면 팔 사람은 거의 다 팔았고 남아있는 사람은 잘 안 판다. 이 말은 언제든 한번 힘이 들어오면은 윗골이 아닌 몸통 양봉으로 크게 치고 갈 자리라는 뜻이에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지금은 빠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자, 힘을 모아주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흐름을 월, 주, 일봉 다 합치면 그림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자, 월봉은요, 방향이 전환됐고요. 그리고 주봉에서는 버티는 힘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에서는 단기 매수세가 유지되고요. 그리고 매도 압력이 소멸됐습니다, 여러분. 이 패턴이 한 번에 동시에 나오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강하게 느낀 포인트는 이거예요. 빠져야 할 자리에서 안 빠지는 종목은 결국 위로 갈 준비 중이다. 한마디로 급등 준비 중이라는 거죠. 여러분도 주식 오래 해보셔서 느끼셨죠? 진짜 갈 종목은 정말 조용할 때가 너무 무섭고요. 힘 모을 때가 제일 답답하고 막상 가기 시작하면 정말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에 가버리거든요. 엘앤씨바이오는 지금 그 답답한데 의미 있는 구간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겁나는 자리가 아니라 의미를 다시 봐야 하는 자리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엘앤씨바이오 차트를 월봉부터 일봉까지 같이 보셨는데요. 아마 여러분도 이 느낌이 조금씩 오셨을 거예요. 이 종목이 괜히 버티는 게 아니라 지금 힘이 빠진 게 아니라 힘을 모으고 있는 자리구나. 차트가 말은 안 하지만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이런 버티기 패턴이 진짜 무서운 자리라는 거.
옛날에 다들 한 번쯤 경험 있으실 거예요. 에이 안 가겠지 했다가 며칠 뒤에 갑자기 못 따라갔던 그 기억. 딱 그 느낌이 지금 이 엘앤씨바이오 차트에서 다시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 차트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 볼수록 항상 마지막에 들려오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아니 좋긴 좋은데 그럼 결국 어디서부터, 도대체 어디서부터 진짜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지금이 기다릴 자리인지 아니면 반대로 놓치면 안 되는 자리인지, 자, 이 부분이 가장 어렵죠. 특히 시청자분들은 괜히 잘못 잡았다가 마음고생했던 경험들 다 있으시잖아요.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방금 보신 차트 흐름을 바탕으로 실제로 우리가 어디서 기준을 잡고 어디부터 아 이게 진짜 움직이려는구나 볼 수 있는지 그걸 한 번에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화면 집중해서 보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단기급등주 리스트, 외국인 수급 변화, 자, 단기 매매 포인트, 실제 수익률, 이걸 매일 아침 정리해서 빠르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화면에 보여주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만 드리고 눈속임하고 결제도 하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러면은 영상 끄시거나 저 차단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무료고요. 자, 수익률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십일월 달 이 수익률 보이시나요? 자, 이미 영상 시청하시고 들어와 계신 분들은 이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저번 달에. 자, 당연히 저도 사람인지라 이 손실률이 없다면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제외하고도 이 현실적인 수익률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수익률 참여는 유료도 아니고 복잡하거나 까다롭지 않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입니다. 숫자 일 번만 보내주셔도 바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참여 후에 아무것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관망 지켜만 보시다가 어 괜찮은데 하고 급등주 많이도 아닙니다. 한 주, 딱 한 주만 사셔서 느껴보시고 참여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손가락 잠깐 십 초로 이 수익률을 가져가신다고 하면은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결국 이 주식이란 건 다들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거니까요. 그리고 다른 종목이나 궁금하신 점도 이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보시면 링크 있으실 거예요. 링크 클릭해 주셔서 저 물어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텔레그램방 참여가 어려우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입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개별적으로 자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이렇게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은 이미 이 백 퍼센트 무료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방에 들어오셔서 대응하고 있는데 나만 모르면 억울하죠. 이거 선택 아닙니다, 여러분. 정보 격차를 메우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간혹가다 이런 좋은 정보를 왜 주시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저는 유튜버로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기업 스토리부터 월주일봉 차트 흐름까지 한번 쭉 짚어봤는데요. 여기서 한번 더 전체 그림을 정리해드릴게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엘앤씨바이오는 이 기대감만 있는 바이오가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쓰이는 제품이 있고 매출이 나오고 해외 확장 중인 기업이에요. 시청자분들이 이런 말 제일 좋아하실 거예요. 말로만 하는 회사냐, 실제로 이 돈을 버는 회사냐. 엘앤씨바이오는 이 후자 쪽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이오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예요.
바이오 기업들이 늘 갖고 있는 말만, 그저 말뿐인 무성한 단계는 이미 벗어났고요. 이제는 사업이 굴러가기 시작한 단계예요. 한마디로 자, 기대감 그리고 실제 매출 기반, 이 두 가지가 같이 붙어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차트 전체를 다시 한번 묶어보면요. 자, 월봉에서는요, 거래 동반하고 힘있게 들러올린 방향 전환 신호고요. 쉽게 말해 이 종목 작게 안 본다. 그리고 주봉에서는 정말 핵심이죠. 빠져야 할 자리에서 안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 아래꼬리 반복되고 거래 줄면서 버티기. 주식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안 떨어질 자리가 아닙니다. 안 떨어지게 만든 자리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일봉에서는요, 단기 매수세 살아있고 고점 부근에서 계속 버티는 조용한 매집 패턴입니다. 위로 가기 직전에 나오는 특유의 정적. 그리고 거래 줄면서 가격 유지되는 건 매도 압력 거의 사라졌다는 뜻이에요. 조용하다 한 번에 가는 그림. 다들 한 번씩 겪어보셨죠? 전체적인 핵심은, 자, 기업은 매출 기반이 잡히고 있고 줄기세포 보형물 쪽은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고 차트는 버티면서 준비하는 이 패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가 같은 방향을 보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제가 이 차트를 오래 보면서 느낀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빠지지 않는 종목은 결국 준비 중이다. 자, 그리고 그 조용한 준비 시간이 끝날 때 진짜 파동이 나옵니다. 지금 이 엘앤씨바이오는 딱 그 그림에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자, 이제 중요한 건 이 좋은 흐름에서 어떻게 대응하냐입니다. 이 부분이 제일 어렵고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시죠. 특히 시청자분들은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마음고생한 기억이 많아 더 조심스러우시거든요. 지금 기업도 나쁘지 않고 차트도 이 준비가 된 흐름인데 그럼 어디서부터 도대체 진짜 시작이라고 봐야 하나? 자, 어디를 기준으로 대응해야 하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흐름 속에서 실전으로 꼭 봐야 하는 기준점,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를 제가 바로 잡아드리고 어떻게 잡아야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목표가 손절가 안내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목표가 칠만 오천 원이고요. 손절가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혹시 엘앤씨바이오 종목 외에도 궁금하신 질문이나 제가 찍어주셨으면 하는 종목 있으시면 댓글에 숫자 일이나 영상 설명란 더보기 클릭하셔서 링크 통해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겠습니다. 혹시 어렵다 하시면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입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셔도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저는 차트 두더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